야, 진짜.
신통하구만.
와! <laughs> 믹형 여기야.
미친 저 새끼 뭐야!
와, 어, 어? 잠깐만. 도망가! <laughs> 아! 아, 어, 나이스. 어, 안 나이스. 도망가요. 날 버리고. 아이씨. <laughs> 누구인가? 누가 카운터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?
나는 아니야. 나는 거리가 짧아서 아니었어. 킬을 찍긴 찍었는데 안 되었어 나는.
누구인가?
옆에서 뭔가 뭔가 칼 소리가 났는데.
사실 나는 보았어. 카운터를 누가 쳤는지.
나는 재료원이라고 말을 못하. 아니, 아니.
뭐야 이거? 어?
아, 토마스 이 씨부러리.
어라?
뭐야, 걔 가봐.
방금 뭐라 하시지 않으셨어요? <laughs>
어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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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.
오, 인성님 한 명 가나요? 오, 나이스. 오니? 오, 용성 뭐야? <laughs> 오케이, 활짝 활짝. 두명 두명 확인. 오, 나이스. 와, 인성님 잘해 역시. 아, 이거 좋다. 까비 까비 까비. 어? <laughs> 또 시작했다. <laughs> 어? 어디?
미아 미아 내려와요.
어, 개쎄.
미아 내려왔어.
어, 못 뛰었다, 못 뛰었다. 한테 반응 안 하네 저거. 참.
어, 안 해.
개신기.
나, 나.
<laughs> 아, 대박. 일어나기만 하면 뾰롱.
오? 오. 아, 레나 가요, 레나 가요.
아이야!
야, 이놈아!
야, 우리 하랑 큰일 났어.
내가 어디서 굴러먹던 놈인 줄 알아!
오, <laughs>
잠깐 우리가 이기라고.
오, 우리 하랑 개고수다.
개 고인물이에요. 저희
으아! 우와, 도망가! 어, 씨, 지금 뻔했네.
야, 뒤져라. 오케이. 다 끝내야 돼.
엘리 어디가? 엘리! 그래.
끝낼 수 있겠는데? 끝낼 수 있겠는데?
야, 집에 집에 집에! 빨리 빨리 이거 잡아야 돼.
그렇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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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거
오케이. 야,
아무런 좋다.
아,
야!
어머나.
야!